안녕.
이런 꼴로는 비웃음 당할 게 뻔해.
아, 심장 떨어지는 줄 알... 아, 깜짝 놀랐어. 너였구나. 언제나 생각하는 거지만 넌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.
죄송해요. 성 밖의 일은 잘 몰라서요. 성에선 이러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. 아, 저 완전 감동했어요. 니하오. 야구류지. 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에이, 지금 나 질투하는 거야? <laughs> 준비 끝! 다음 여행을 떠나볼까? 라라가 노래를 부르면 나도 옆에서 연주하고 싶어져.
조심해. 내 눈에 찍혔다간 끝까지 쫓아가주지. 뭐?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었어? 그럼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쓰면 그만이지.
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아, 그거밖에 안 돼? 아, 이게 뭐야.
도 이것보단 잘하겠지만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내일 휴무라서 웃음이. <laughs>
꽤나 좋은 재주를 부리지 않느냐. 저런, 벌써 지쳤단 말이냐.
좋아. 계속 발악해보아라.
굉장하군. 이런 피가 끓어오르는 느낌은.